결과는 사실 확정적이에요. 기각이 될 수가 없는 사안이잖아요. 그럼 파면이 확정됐다라는 징후들을 저희가 찾고 있는데 그 징후 중에 가장 우리가 유력한 징후로 보는 거는 윤석열을 날리고 다음 대권 주자로 한동훈을 세우고 싶어하는 저들의 그림. 그래서 한동훈이 뭐라고 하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저는 나란 일하는 사람 아닙니까? 돌아가도 같이 똑같이 행동할 겁니다.
언제 나란 일을 했어요, 한동훈이? 나란 일 던지신 지 오래됐잖아. 야, 상상치도 못한 말 아닙니까? 야, 이거는 진짜 대통령도 그런 얘기를 안 해. 지금 그냥 민간인 신세 아니세요? 아니 무슨 공직 있어요? 나란 일 다 던지고 나간 사람이 본인인데 언제부터 자기가 나란 일을 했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요. <laughs> 작가로 활동하는 북콘서트 하시잖아. 그게 무슨 나란 일이에요? 뭘 했는데? 나라에 기여한 일이 없는 사람이다. 김건희 윤석열 지키는 게 본업이에요, 본업. 한동훈이 또 뭐라고 했냐면 자기가 계엄 막았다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사살될까봐, 체포될까봐 두려워서 국회로 뛴 사람 아닙니까? 아니 국회의원이세요? 민간인이 왜 국회의장 안까지 들어와가지고 투표권도 없으면서 거기서 뭐해요? 무서워서 도망간 사람이 계엄을 내가 막았다 이러고 있어. 이러니까 한동훈이 안 되는 겁니다. 너무 찌질하잖아요.